자, 사랑이 더 싹 틀 것 같은 동호회는 러닝 동호회 대 보드게임 동호회.
보드게임을 하다가 어떻게 눈이 맞지?
근데 나는 일단은 가까우면 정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보드게임 동호회지 않을까?
응.
동호회에서 하잖아.
나는 러닝이 보통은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어 그것도 그렇고 이제 땀
심장이 막 뛰지 참.
도파민이 올라오잖아.
흘리고.
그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는 건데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니까 거기에서 더 호감을 얻기도 해.
음, 맞아.
그러면 러닝이야?
어, 나 운동 좋아하는데 얘도 운동 좋아하는 애다. 아, 아니?
그 나도 그래. 그거는 달라.
근데 나도 차라리 보드게임인 것 같아.
보드게임?
왜?
러닝을 하다가 사랑이 싹트기가.
나, 이해는 돼. 뭐 오히려 러닝보다는 보드게임.
그러니까 왜? 이유를 말해야지.
일단 가까이 붙어 앉아 있고 뭔가를 협동해서 협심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놀릴 수도 있고.
음.
그런 건 아니야.
근데 막 뭐 먹다가 뭘 흘리면 닦아도 주고 챙겨도 주고 뭐 러닝을 해본 사람으로서 별로 러닝을 하다가 이성에게 뭔가 그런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는 없는 것 같아.
어쨌든 러- 근데 내가 봤을 때 남자는 느낄 수 있어. 왜냐면 옷 자체가 약간 그런 옷 입고 많이 뛰잖아.
여자들이? 아니야, 남자들도 되게 매력 있게 입는 사람들 많아.
남, 어. 그래? 남자 매력이
어, 되게 멋있게 입는 사람 많아. 어,
그래, 요새는 그래. 언니 그러니까 러닝 동호회 좀 가봐.
어, 어,
어때?
가볼까?
어.
아, 근데 내가 싫어. 안 뛰고 싶어. 힘들어. 굳이.
보드게임이야, 보드게임.
어, 나, 그러니까 내가 그냥 쉽게 굳이 막 힘들어 죽겠는데 거기서 막 아, 이런 것보다 그냥 놀면서 재미나게 유쾌하잖아.
보드게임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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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도, 유- 너도 보- 보드게임이야?
유쾌하니까.
나는 어쨌든 보드게임.
어. 이것도 의견이 많네.
다 똑같네.
보드게임 대 등산.
보드게임. 아, 근데 등산은 눈 맞기 쉽긴 해.
아,
그거는 밀어주고 끌어주고가 있어.
그러니까.
그치.
등산은.
그리고 끝나고서 또 뭐 막걸리도 한 잔
아니야,
맞아.
먹고.
잠깐만. 그렇게 따지면 러닝도 같이 달려주고 막 끝에 막 끝에
달라. 아, 좀 달라. 아니, 아니. 그 거기는 거의 평지고 이렇게 근데 등산은 진 정말 힘드니까 이거를 데리고 끌어주고 밀어주고가 있어. 근데 러닝은 못해.
아, 근데 내가 등산을 못 하잖아. 등산을 못 하잖아. 진짜 너무 힘들면 아, 그 뭐야 끌어주고 자시고 막 이런 게 막 고맙고 말고도 없어.
너무 힘들어서.
그냥 나를 그냥 건드리는 것 자체가 졸라 짜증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아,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진짜 힘든 사람을 끌어주는 거라면 거기서 나는 싹 틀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좀 힘든 척하고 막 끌어주고 뭐 이런 모를까?
근데 이 전제가 어쨌든 남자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다가 호감이 생기는 걸 말하는 거죠?
그치. 호감이, 눈이 맞아야지.
뭐가 됐든이지 않을까?
눈이 맞아야 되는 거지. 눈이 맞아야지. 아니, 그래도 보드게임. 차라리 보드게임에서 더 눈이 맞을 것 같아.
근데 난 그건 있을 것 같아. 등산하면 등산이면 오히려 이 사람이 산을 잘 타고 나보다 더 잘하면서 날 챙겨주는 모습에 나는 사람 조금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등산은 올라가면서 대화를 할 수 있다.
어, 등산은.
보드게임은 게임만 하잖아. 근데 등산은 어찌됐든 내가 힘들기 전까지는 옆에서 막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고 등산이네.
맞아.
러닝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등산하고 그거 보드게임이라 그러면 등산이네.
어, 그러니까 러닝이랑 등산이랑 달라. 나는 등, 어, 등산은 내가 매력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대화를 할 수가 있어.
근데 사람이 좀 망가지잖아. 땀 흘리고 추해지잖아.
같이.
추한 나의 모습까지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챙긴다 그러면 나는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지.
그지? 이런 나까지 사랑해줄 수 있겠니?
그거 알지? 등산하는 동호회 아줌마 아저씨들 그 뭐 등산 이거 가방에다가 빨간색 뭐 손수건 뭐 이런 거 꼽아놓으면 나는 건드려도 됩니다 뭐 이런 거라고 표시래.
바람 많이 나잖아. 어, 어, 어. 그래, 그래. 어, 어. 맞아. 그거 있잖아. 그 불륜들이 그 산악회 되게 많잖아.
약간 음, 진짜?
어, 나는 솔로다 아니다.
근데
어, 그거를
어,
어 그런 게 있대.
표시한다 그랬어. 어, 그걸 보고서 아, 저 사람한테는 대시를 해도 되고 안 되는구나 이런 거.
음, 신기하네.
어디든 한번 가봐 동호회를.
난 테니스 동호회.
언니 테니스 동호회 노리고 있는데. 빨리 알아봐봐.
음. 너가 알아봐, 괜찮아.
근데 시간이 맞아야지 가지.
알아봐줘?
알아봐줘.
어 알아봐줄게.
젊은 애들 있는 대로.
어 알아봐줄게.
젊은 애들.
근데 그게 누가 있는지를 알아보기가 힘들어.
나름 오래되고 아 그러니까 근데 언니 그렇게까지 맞춰져 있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일단은 가야 돼.
나는 젊어도 또래. 너무 어린 애들 싫어. 아니야, 있을 거야. 생각보다 내가 나이가 있어가지고.
알아서 해줄게.
근데 가보고 아니면 나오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건가? 동호회마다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해야 돼? 난 안 해봐서 모르겠네.
아, 안 해봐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잘 찾으니까 서치를 한번 잘 해줘.
일단 어, 알았어. 우리 언니 테니스 동호회. 오케이.